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웨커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회원가입할 때 제가 코드를 하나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로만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50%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와주시고요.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해서 비밀번호는... 한개의 대문자, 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주신 다음에 레퍼럴 코드 확인을 해주시고요. 크리에이터 어카운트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클릭드 베리파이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텍의 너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텍의 너플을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요 접속해서 로그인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오는 코드를 한번더 확인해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이택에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베리파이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을 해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도록 할 텐데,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퍼스트네임은 이름. 아스네임은 성을 둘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분증에 앞면부터 사진찍고 업로드 눌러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걸 그대로 따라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은 이네이블 카메라 눌러서 여기 나오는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비트겟 홈 화면으로 들어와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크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구글 어센티케이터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숫자 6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유 숫자를 기억해서 비트겟 어플로 들어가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거래소이기 때문에 외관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코인거래소에서 테더를 비트겟으로 옮겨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지갑모양 눌러서 디포지 버튼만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상단에 usdt 검색을 해 주시고요 네트워크는 trc20으로 설정을 해 주시고 바로 밑에 있는 이 주소를 우측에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할 텐데요 업비트에서 상단에 거래소로 넘어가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코인명 신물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매수창에 나오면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요. 완료 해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주도록 할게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 주시고 이 화면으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이 화면으로 넘어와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비트게이트 지갑 주소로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 첨언 비트게이트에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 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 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주시고요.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을 해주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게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비트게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 눌러서 USDT 퓨처 눌러주시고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주셨다면 와 우측 상단에 있는 이 어빌러블 옆에 이조그마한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From 에서 t USDT 퓨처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은 맥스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컴펌 버튼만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에 몇 가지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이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여러 차트에 시간 프레임이 나오는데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보조지표도 어떻게 추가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검색창에 나오면 볼륨 RSI 볼린저밴드 이동평균선임 무핑 에버리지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좌측에 있는 여러 그림도구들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텐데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텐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리고 마진 모두 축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 정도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밑에 있는 리미과 마켓 중에 하나로 설정을 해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밑에 인은이 원으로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에버리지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하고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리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청산 가격을 의미하는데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을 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사라져버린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손절가를 세팅해주도록 할게요. 우측 상단에 있는 풀 포지션 dpsl 밑에 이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설정을 해서 손절가와 익절가를 설정해 주실 수도 있게 되고요 바로 밑에 있는 이 원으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이 밑에 있는 클로즈 프라이즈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플래시 클로즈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폴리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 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100만원으로 365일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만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얼마만큼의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될까요? 바로 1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 굉장히 큰 수익으로 발생한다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